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예, 예, 고영이고요.
고영이시고요.
예, <clears throat> 13,200원에 5%.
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? 이거 제가 저랑 상담 한번 해보셨나요?
아니요, 처음이에요.
아, 그래요? 요 비슷한 단가에 많이 들어가신 것 같은데 사신 이유가 뭐예요?
예. 아, 이게 계속 그동안 지켜보고 있었는데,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더라고요.
네네. 맞아요.
그래가지고 제가 지난주인가 이게 들어갔었는데, 5% 지금 비중이 5%인데 5% 한 번 더 실어보려고요.
네네. 네. 아, 지금 자리에서?
지금 그래가지고, 예, 그래가지고 이걸 언제 지금 떨어지다가 지금 약간 횡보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걸 5% 실을 때 어느 시점에서 5% 실어야 될지 이렇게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.
맞아요. 제가 정확한 시점을 딱 말씀드리면 참 좋을 텐데, 그렇죠?
<laughs> 예,
정확한 시점 저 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그건 아무도 모르겠죠?
아무도 몰라요.
예,
예. 근데 저는 타점도 되게 잘 잡으신 것 같고요.
예, 예.
그다음에 진짜 충분히 많이 떨어졌다고 보여지거든요. 특히나 고영이라는 종목 자체가 저는 퍼포먼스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희한하게 제가 이 종목을 상담을 되게 많이 하는데 지금 뭐 2만 원 이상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많았고 지금 시청자님처럼 13,000원, 뭐 12,000원 이 자리에서 저는 이 타점이 괜찮을 것 같아서 들어왔습니다. 저는 지금 타점에서 굳이 추가 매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왜냐면 얘가 어디까지 떨어져야 되는 걸 봐야 되냐면 이게 지금 횡보하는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 말 그대로 느낌이거든요.
예.
얘가 횡보하다가 밑으로 떨어지면 어떡해요? 횡보하다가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한 10,500원, 11,000원까지 떨어지면요. 그런 생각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식은 항상 조금 안전하고 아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정말 우리가 살 얼음판을 딱 걸어갈 때 정말 많이 발로 막 툭툭툭툭 거리면서 정말 조심조심히 가잖아요. 더군다나 주식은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것 같고요. 제가 보는 추가 매수 타점은 지금 이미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은 저는 11,000원 정도로 보여요.
아, 11,000원이요?
네, 11,000원 정도 자리 오면 추가 매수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서 만약에 횡보하다가 아 급등하면 어떻게 해요, 멘토님?
예,
급등하면 좋은 거죠. 급등해서 위에서 수익 보면 되는 거잖아요. 밑에서 더 추가 매수 못한 거를 아쉬워할 필요 없고 이런 종목을 또 똑같은 타점에서 잡으셔가지고 테마도 똑같이 잡으셔가지고 또 똑같이 투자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
예, 예.
지금 굳이 지금 자리에서 비중을 더 늘린다라기보단 저는 11,000원 정도 자리에서 추가 매수 의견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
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